안녕하세요, 김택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 더뉴 K5 2.0 가솔린 2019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 더뉴 K5 가솔린 2.0 2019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19년 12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네, 보시는 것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휠은 모두 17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네, 한 60% 이상 남아있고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뒷 휠 상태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네, 앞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아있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뒤에 트렁크 공간은 깨끗이 비어있고, 네, 뒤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조수석 쪽 휠 타이어 상태, 네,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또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들어왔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52,569km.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피시 같은 경우는 정품 UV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네, 밑에 USB 시가잭 AUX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고 기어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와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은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네, 측면에 계기판 조명 밝기와 주유구 트렁크 미끄럼 방지 VDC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시트도 네, 동승석과 2열 시트, 네, 사용감이 있지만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K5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4기통 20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량을 맡았고 주행거리가 짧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아 K5 2.0 가솔린 2019년 신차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럭셔리 등급 같은 경우 2270만원 책정되어 있었고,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 2530만원, 노블레스 2735, 인텔리전트 같은 경우 2985만원 기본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Powertrain 같은 경우는 노 2.0 가솔린 엔진에 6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17인치 알루미늄 휠에 타이어 들어가 있었고, 가죽 스티어링 휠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기본 들어가 있었고, 선택 품목 같은 경우는 스마트 내비게이션 8인치 85만원 추가, 앞좌석 통풍 시트 40, 스타일 업 같은 경우 95만원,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EPB 전자파킹 125만원 선택 품목 추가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세를 말씀드리면, 제가 19년 더 뉴 K5 가솔린 2.0 프레스티지 검색을 해보니까 수도권에 총 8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같은 경우는 19년 11월 등록 37,000km 1490 수원 SK1에 제시되어 있고, 키로수 많은 거 같은 경우 11만 km 검정색 인천 서구에 1300만원 지금 제시되어 있습니다. 키로수 짧은 거 37,000km 같은 경우는 색상은 다크 블루 색상, 플래티넘 블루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37,000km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성능 검사 보여드리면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 주행거리는 37,000km, 사고는 없는데 단순 교환은 운전석 도어와 휀더, 그다음에 조수석 뒷쿼터 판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환 있는 차량, 단순 교환 2개, 판금 하나 있습니다. 1490, 42,000km, 색상 마찬가지로 블루 색상이고, 주행거리 42,000km. 간단히 성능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있습니다. 42,000km고 사고는 없는데 단순 교환 휀다와 도어 양 휀다입니다. 그리고 도어 세 군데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1430, 49,000km, 1550. 색상은 흰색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 17인치 휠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49,800. 내비 후방 카메라. 성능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있습니다. 이것도 렌트 이력 있고 사고는 없는데 단순 교환도 마찬가지로 프론트 휀더와 라디에이터 서포트 두 개 단순 교환 있습니다. 1550, 52,000km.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이 이 차량입니다. 3245번 차량이고 주행거리 52,000km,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 그래서 교환이 없는 차량에 용도 이력 없습니다. 1490. 오늘 지금 광고 올라온 차량입니다. 1490. 89,000km, 1349 올림하겠습니다. 1350. 96,000km, 1150인데 이것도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성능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한데 사고 있습니다. 사고 보시는 것 같이 많이 있습니다. 리어 패널 교환, 뒷쿼터 휀다 교환, 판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17번 트렁크 도어 판금이 있습니다. 사고 있는 차량 1150, 10만 7,000km, 1360, 11만 km 검정색 1300입니다. 검정색 1300. 성능 보여드리면
다음에 한번 뵐게요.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경도 없습니다. 주행거리 11만 km 1300. 네, 이상으로 더뉴 K5 2세대 프레스티지 등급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